우리 한 절씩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제 성경책으로는 구약성경 팔백이십사 쪽에 있습니다. 시편 삼십삼 편 일 절로 십 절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즐거워하라. 찬송은 정직한 자들이 마땅히 할 바로다. 수금으로 여호와께 감사하고 열줄비파로 찬송할지어다. 새 노래로 그를 노래하며 즐거운 소리로 아름답게 연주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씀은 정직하며 그가 행하시는 일은 다 진실하시도다. 그는 공의와 정의를 사랑하시며 세상에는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충만하도다. 여호와의 말씀으로 하늘이 지음이 되었으며 그 만상을 그의 입 기운으로 이루었도다. 그가 바닷물을 모아 무더기같이 쌓으시며 깊은 물을 곳간에 두시도다. 온 땅은 여호와를 두려워하며 세상의 모든 거민들은 그를 경외할지어다. 그가 말씀하심에 이루어졌으며 명령하심에 견고히 섰도다. 여호와께서 나라들의 계획을 폐하시며 민족들의 사상을 무효하게 하시도다. 아멘. 오늘은 찬양해야 될 이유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여러분 기도해 주셔서 총회 잘 다녀왔고 또 영적으로 또 채워서 왔습니다. 어저께 이제 출발하기 전에 몇몇 목사님들과 함께 그 지역에서 아주 유명한 교회를 방문하게 되는데, 그 교회가 그 교회를 지금까지 방문한 사람 숫자가 이백오십만 명이랍니다. 그 교회가 그 교회 이름이 이거예요. Catch the Fire Church예요. Catch the Fire. 불을 잡아라. 그 사업을 하시던 그 목사, 그 평신도가 은혜를 받아가지고 어 이제 주님의 헌신하고 사역을 했는데, 어 그 교회가 이렇게 그 지역에서 이렇게 어 부흥하면서 많은 분들에게 도전을 줬던 교회라고 합니다. 근데 오전에 잠깐 방문을 하는데 이제 비행기가 오후에 있어가지고 방문을 하는데 어 마침 한 대여섯 명의 그 청년들이 주일 찬양을 연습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잠깐 앉아서 기도하는데 막 그렇게 눈물이 나는 거예요. 눈물이. 그러면서 마음에 이런 생각 드는 거예요. 야, 너 지금 뭐 하고 있냐? 너 뭐 하고 있냐? 이런 음성이 들리는 것 같아요. 참, 우리가 진짜 여러분, 우리 인생이 참 짧은데 어, 쓸데없는 곳에 우리가 너무나 많은 그런 힘을 빼고는 있진 않나. 근데 그러다 보니까 그걸 빼고 나면요, 어, 다른 일을 할 수가 없죠. 여러분, 우리가 우리가 과거에 상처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 상처 때문에 끙끙 앓다 보면 그 에너지가 그걸 다 빠져나가요. 그러면 앞으로 나갈 수 있는 힘이 없어요. 누굴 도울 수 있는 힘이 없, 없는 거예요. 근데 막 눈물이 나는 거예요, 이렇게. 아, 그러면서 너 지금 뭐 하고 있냐. 그러면서 이렇게 신학을 들어가고 이제 목사 안수를 받으면서 결단했던 것들이 이렇게 현실 속에서 많이 이렇게 부딪히다 보면 이제 잃어버리잖아요. 근데 막 회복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됐던 것 같아요. 무슨 내용 찬양이 잘 알아듣지 못했는데 어, 이렇게 마음을 뜨거워지면서 이렇게 아주 제가 은혜로운 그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어떤 다른 시간보다도 그 짧은 방문하는 시간에 그들이 연습하는 찬양 가운데서 제 마음이 뜨거워졌던 것을 제가 경험했습니다. 그게 어제 오전의 일이고요. 어, 하나님을 여러분 예배하는 일, 인간 최고의 행위입니다. 어, 어떤 사람은 힘드니까 예배드리는 걸 뒷전으로 해요. 근데 여러분, 힘들기 때문에 예배를 드려야 회복될 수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마음이 너무 아프니까 예배를 등한시해요. 마음이 아프기 때문에 예배를 드려야 되는 거예요. 그걸 통하여서 기쁨을 회복할 수가 있는 거예요. 어떤 분은 차 타고 오다가 아내와 싸우니까 기분 나빠서 예배 드리고 싶지 않아요. 기분 나쁘니까 예배 드려야 돼요. 예배를 통하여서 회복돼야 되니까요. 여러분, 우리가 이성과 감성을 총동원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됩니다. 한쪽으로 치우치면 안 돼요. 여러분, 이성은 뭡니까? 여러분, 말씀이죠, 말씀. 말씀을 통해서 우리 마음을 채워야 되는 거죠. 또 감성은요, 하나님의 성령님의 타치를 느껴야 돼요. 성령님 늘 우리 마음을 했는데 우리가 마음을 열지 않으면은 우리가 어떻게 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이때 우리는 어, 이성과 감성을, 오감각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예배드릴 때 마음의 뜨거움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네? 여러분, 그래서 어, 사람은 본성적으로 마음이 뜨거워지길 원해요. 누구나 뜨거워지길 원해요. 예수를 알든 못 알든 다 뜨거워지길 원해요. 네? 그래서 여러분, 마음이 뜨거워지려면 땔감을 자꾸 넣어야 되는데, 뭐 여러분, 그게 제가 재밌는 예화로, 여러분, 담배를 왜 태웁니까? 여러분, 불 떼면 뜨거워지잖아요. 여러분, 굴뚝을 만드는 거예요, 자기를. 자꾸 뭔가 뜨거워진, 뭘 뜨거워질지 모르는 거죠, 여러분. 어떤 사람들은 돈 버는데 뜨거워집니다. 열정이잖아요. 열이잖아요. 열정. 그걸로 몸을 뜨고, 돈으로 몸을 뜨겁게 하는 거예요. 또 어떤 사람들은 불같은 사랑을 한다잖아요. 불같은 사랑. 몸이 뜨거워지길 원하는 거예요. 근데 이런 건 세상적으로도 이것도 가치는 좀 있겠지만 영원한 것이 아닙니다. 근데 여러분, 하나님의 것으로 뜨거워질 때요, 거기에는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다른 걸로 좀 뜨거워지지 마세요, 여러분. 다른 걸로 뜨거워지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것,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것, 기도하는 것, 여러분, 자녀를, 자녀를 사랑하는데 뜨거워져야 돼요. 근데요, 비결이 하나 있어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더 사랑해 보세요. 그럼 하나님이 자녀들 한 번만 이렇게 안아주시면요, 끝이에요, 여러분. 한 번만 만나주시면 끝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렇게 간구하면, 부모가 눈물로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외면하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향해서 뜨거워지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일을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뜨거, 하나님을 향해서 뜨거워지는 사람이 엉뚱한 일을 할 리가 없어요, 여러분. 아주 여러분, 하나님을 향한 열정은요, 세상에 줄 수 없는 기쁨과 즐거움을 우리에게 줍니다. 그래서 여러분, 언제 마음이 뜨거워질 수 있습니까? 절대로 부부싸움 한 후에 여름, 여름 받는데 뜨거워지질 않아요. 자식과 다툰 후에는 마음이 더 냉철해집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설교하기 전에는 항상 제 마, 제 스스로 보호를 하고 싶어가지고 자녀들도 피해요. 제가 더 무서워요. 자, 어떻게 영들이, 악한 영들이 자녀를 통하여서 내 마음을 상처를 줄까 두려워서 전, 저는 토, 이렇게 주일이 가까워지면 자녀들과도 무서워서 제가 피해요. 무서워 자녀들이요. 어떻게 마음을 상처를 주려고 하는지. 그럼 주일날 그러면 사탄이 이겨버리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말씀의 깊이를 깨달을 때 뜨거워질 수가 있고 구원의 기쁨으로 찬양할 때 마음이 뜨거워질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고백할 때 이게 기도 아닙니까? 이게 뜨거워질 수가 있는 거예요. 오늘 저자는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뜨거워서 주체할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뜨거움을 숨길 수가 없어요. 그리고 그 하나님을 사랑하는 표현으로 찬양을 하라고 하는 겁니다. 찬양을 하라고 하는 거예요. 너무 여러분, 노래를 잘하고 못하고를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는 것입니다. 아무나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찬양을 드릴 수 있는 자가 큰 복을 받았다고 말씀하고 있죠. 여러분, 일 절에 보시면 의인들아 정직한 자들아 찬양할지어다 그랬어요. 의인들아. 누가 의인입니까, 여러분? 다른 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백성을 말하는 거예요. 그 사람이 과거에 어떠한 죄를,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해서 의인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고 따르는 자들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의로움을 입은 자들이에요. 이걸 영어로 로마서 주제가 칭의 아닙니까? 칭의. 의롭다가 칭함 받는 거. 바로 이것이 믿는 자들 아닙니까? 의롭다고 칭함 받는 자들. 그러니까 은혜 의식을 사는 사람들은 영적으로 의인들인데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의를 입은 사람들은 오히려 더 겸손해져요. 자기를 낮춰요. 그러면서 하나님만 높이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 영혼을 또 높이시죠. 하나님께서 정직한 자들, 그런 자들을요. 또 그 이어서 정직한 자들을 향해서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정직하다고 하는 것은 쉽게 생각하면 이거예요. 솔직한 거잖아요. 뭐가 솔직합니까? 내가 나의 낮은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개입이 오늘 내가 있게 했다는 것을 고백하라는 거예요. 이게 정직한 거 아닙니까?
가끔 우리가 나, 나를 자랑, 나를 내, 내세우는 사람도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정직하지 않은 거예요. 하나님이 일하셨다는 것을 진짜 마음에서 우러나는 것을 정직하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런 사람들은 나에게 허락된 어려움과 고난조차도 감당할 만한 것이라고 고백할 수가 있는 거예요. 지금까지 인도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다는 것을 고백하는 자들은 어떠한 어려움도 다가올 난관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의인과 정직한 자, 오늘날로 말하면요, 어, 은혜의 사람이죠. 신약적으로 말하면 은혜를 입은 사람들이에요. 그리스도 보혈의 은혜를 안에 사는 자들이에요. 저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사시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그게 한, 여러분들이 의로워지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나의 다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하시길 바랍니다. 이게 정직한 거예요. 그 삶의 정직과 의로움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어떻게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가? 여기 이 시편 기자는 어, 새 노래로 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새 노래. 여러분, 새 노래라고 하니까 최근에 나온 노래가 말하는 거 아니죠, 여러분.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사과나무는 사과를 맺어요. 배나무는 배를 맺고요. 사랑의 사람은 사랑이 열려요. 이건 어쩔 수가 없어요, 여러분. 그럼 누가 새 노래를 하느냐면 새 사람이 부르는 노래가 새 노래예요. 여러분, 우리가 젊어지고 그런 게 아니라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서 새로워진 사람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님께서 개입하셔서 그리스도 보혈 안에서 어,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의 죽음을 경험하고 나, 나 세상과 나는 온데간데 없고 구속한 주만 남은 영혼들 있잖아요. 그 영혼들, 이게 머리부터 발끝까지 보혈로 씻음 받은 사람들이 부르는 찬양이 바로 새 찬양이에요. 새 사람. 여러분들이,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우리 찬양을 우리가 뭐 오래된 노래 뭐 불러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우리가 새로운 심령으로 보혈을 의지하여서 부를 때 그 찬양이 새로운 노래가 될 줄 믿습니다. 시편 기자는 그렇게 찬양을 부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찬양을 받으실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신가 마지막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찬양을 받으시기 합당하신, 왜 하나님은 찬양 받으시기 합당하신가? 또 하나님의 무엇을 찬양해야 되는 것인가? 이것을 제대로 알아야, 하나님을 제대로 알아야 우리가 올바른 찬양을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첫 번째로는 하나님의 말씀은 정직하며 그가 하시는 모든 일이 진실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그가 하시는 모든 일이 진실되다는 거 믿어요? 하나님은 신실하시기 때문에 그가 하시는 모든 일은 다 신실한 거예요. 이것을 우리가 고백할 수만 있다고 한다면, 몇 년 전인가요? 자기, 자기 가족 가운데 어, 암 말기 성, 그 선고를 받으신 분이 저한테 전화를 한 거예요. 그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위로해야 될지를 모르겠어요. 기도하겠, 목사가 할 수 있는 얘기는 별로 없어요. 뭐 기도하겠습니다. 없는데 그분이 먼저 저를 위로해줘요. 목사님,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가 하시는 모든 일로 신실하겠죠. 저는 그거 믿습니다. 오히려 제가 위로를 받더라니까요, 여러분. 여러분도 어, 하나님은 신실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걸 믿는, 믿으면 되는 거예요. 그가 하시는 모든 일은 신실하다. 지금은 우리가 고통이지만 결과적으로는요, 구원의 열매가 맺을 것이고 생명의 열매가 맺을 것이라고 믿는 겁니다. 이것이 진실한 믿음 아닌가요? 또 두 번째로는요, 공의와 정의를 사랑하심이요. 그래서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 찬양받으시기를 합당하신 이유가 뭐냐면 공의와 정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세상은 공의와 정의가 많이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오직 하나님만이 공의와 정의를 온전히 하시는 거죠. 여러분, 일반적으로 공의와 정의를 얘기할 때는 심판자를 말하는 거예요. 심판자. 여러분, 심판도 하나님의 사랑의 일, 일부분이죠. 여러분, 깨달으라는 거죠. 여러분, 신학적으로는 심판의 유보가 심판의 스킵, 뛰어넘는 것이요, 유월이 넘, 넘어가는 것이 은혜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은 바로 심판을 넘어버렸죠. 이게 바로 우리한테 은혜로 다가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그 하나님을 찬양할 수가 있는 겁니다. 또 세 번째로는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다 아시는 내용이니까 쉽게 말하면 이거예요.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라니. 이게 하나만 돼요, 여러분. 여러분, 이것을 하나님이 여러분들이 가는 길을 아실까요, 모를까요? 다 아시죠. 이걸 우리가 부정하면 하나님의 전능성이 훼손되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우리는 올바른 길을 가도록 위해서 우리는 간구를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가는 길을 다 아셔요. 예. 우리가 가는 길을 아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길 통하여서 정금처럼 우리를 쓰시길 원하는 겁니다. 때로는 우리가 가는 길이 어딘지를 몰라요. 무계획처럼 보여요. 근데 하나님만은 확실하게 이끄는 그 길이 있습니다. 우리의 사업장도 마찬가지고 우리 교회가 가는 길을 우리는 모릅니다. 근데 마지막 그때는 아, 하나님께서 이렇게 해서 역사하셨구나라는 것을 고백할 때가 올 거예요. 그 마지막 네 번째로는요, 십 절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어요. 여호와께서 나라들의 계획을 폐하시며, 여러분 불신앙적인 나라, 믿음 없는 그 나라들의 계획을 폐해버린대요. 민족들의 사상을 무효하게 하시도다. 하나님께서 헛된 헛된 그 민족들의 그 사상을 무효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 어저께 선교학 교수님이랑 선교학 박사님이랑 같이 비행기 타고 오시면서 이런 얘기를 하는데, 아우, 비행기가 한 여섯 시간 걸리는데 열두 시에 들어갔는데 맞바람이 불어서 더 오래 걸려서 아주 밤 한 열한 시에 이렇게 제가 도착을 하게 됐는데, 이런 얘기 하다가 그 얘기 하는 거예요. 제가 옛날에 우리 카톡 요즘에 그 여러분 카톡 같은 거 보면 많이 오는데 우리 옛날에 얼마 전에 그 인도 교회가 핍박받는다는 내용이 이렇게 왔지 않습니까? 가지고 막 그것이 전속적으로 퍼져버리니까 카톡 얘기인데 그 한국 정부에서 그 인도 정부에다가 물어보니까 그런 사실이 없다라고 그 답변이 왔어요. 막 인도 사람들이 교회에 불을 지르고 막 그런 얘기가 돌았잖아요, 카톡에. 가지고. 근데 그랬더니 그 선교 교수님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그럴 가능성이 많다는 거예요. 근데 인도 정부가 거짓말을 하는데 지금 인도 정부가 뭐가 지금 문제냐면 어 지금 사람들이 기독교나 불교로 지금 민족들이 그, 그 족들이 지금 막 개종을 하기 시작하는데요. 그 카스트 제도에 의해서 자기네들이 그 힌두교에 있는 한 자기들은 하층민이에요. 그런데 기독교와 불교로 개종을 하면은 자기네들이 그 평민이 되는 겁니다. 평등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오히려 지금 불교도 그렇고 기독교도 그렇고 지금 인도에서 탄압을 많이 받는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들은 볼 때 그 사실이 그것이 사실일 거라고 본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더라고요. 여러분, 그러면서 여러분 한두 명이 돌아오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그 부족이 이렇게 추장이 이 부족장이 아 우리는 이제 예수를 믿기로 했다 그러면 그 민족 단위들이 전부 다 이렇게 개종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숫자가 지금 돌아올 막 그런 그런 분위기가 됐고 지금 오고 있다는 것을 말하는 걸 봅니다. 여러분 십 절 보세요. 나라의 계획을 폐하시며 민족들의 사상을 무효화시키는 건 우리가 힘으로 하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만이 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찬양을 받으시기 합당하신 분이에요. 말씀을 제가 결론 내릴게요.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 선택받은 민족은 복이 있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 전 여러분들이 여호와를 하나님의 나라로 삼기를 축복합니다. 또 그러한 나라는요, 그런 사람들은 선택받은 민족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 이것이 곧 누가 삼을 수 있느냐? 선택받은 민족만이, 또 선택받은 사람만이 삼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모두 이것을 붙잡은 줄 믿습니다. 좀 시간이 오늘 길었지만 오늘 여러분 이 말씀 붙들고 하나님만이 우리의 찬양을 받기에 합당하신 분입니다. 바라건대 하나님 찬양함을 통하여서 우리의 마음이 뜨거워지게 하여 주시고 주님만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찬송가 삼백구십삼 장 우리 부르시면서 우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삼백구십삼 장입니다.